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지금 해머딘을 키우고 있죠. 망치를 돌리는 캐릭. 근데 이미 잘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망치 돌리기가 은근히 어렵죠. 어려운데 한번 어떻게 하면 몹한테 잘 맞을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팔라딘이 그 캐릭이 위치하는 곳이 어느 곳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라 다 똑같습니다. 자, 밑으로 보고 있을 때 망치를 돌리면 이렇게 왼쪽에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죠. 위를 보고 있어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돌죠. 옆을 보고 있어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봐도 나오는 다 똑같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몹을 끌 때 위에서, 이렇게 밑에서 위로 끌면서 이렇게 하면 망치가 이렇게 돌기 때문에 바로 안 맞습니다. 그래서 빠른 몹이 쫓아올 때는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위에서 몹을 끌 때는 바로바로 맞죠. 그래서 몹을 보통 이렇게 끌 때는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돌리는 게 효과적입니다. 한번 실험을 다시 제대로 하려고 한번 카우방으로 한번 가보죠. 몹이 제일 많이 밀집해 있고 맵이 넓으니까.
자, 이번에 call to arms 제작했죠. 가보면 이렇게 오죠. 그럼 밑에서 위에서 끌면 몹이 빨리 죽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렇게 아래로 끌면 몹이 늦게 맞죠. 그래서 몹이 저한테 더 빨리 다가옵니다. 위험해지죠. 몹이 빠르면. 자, 그리고 안 맞죠, 잘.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몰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몰이. 근데 모든 상황에서 이렇게 할 수는 없죠. 이렇게 급할 때는 뭐 이렇게 위로도 도망가야 되고 하니까. 근데 이제 웬만하면 밑에서 위로가 아니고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이렇게 단일 몹이 있을 때는 왼쪽으로 이렇게 붙어서 쳐주시면 돼요. 바로바로 죽거든요. 그러면 왼쪽으로 이렇게 붙으면 이렇게. 이게 습관화되어 있어야 사냥할 때 편합니다. 이게 돌다 보면 안 맞는 그 사각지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몹이 이렇게 붙었는데 해머가 돌면서 안 맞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살짝 옆으로 빠져서 다시 돌리고 이렇게 이걸 반복해 주셔야 됩니다. 어렵진 않죠. 저도 처음에 이거 할 때 망치가 너무 안 맞아 가지고 막 죽었어요, 저 처음에. 근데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끌어도 좋긴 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몹 있을 때 바로 치지 말고 이렇게 돌아서 밑에서 이렇게 위로, 밑에서 위로. 그러면 빨리 죽습니다. 꼭 열어주시고요. 이런 거 괴짝 같은 거 놓치지 말고 열어주시고.